인상석을 한 점 했습니다. 이렇게 눈썹, 눈이 있고 스마일, 웃고 있는 얼굴이에요. 임진강 호박돌은 이렇게 이제 크랙이 이렇게 가 있는 그런 인상석. 저는 그런 걸 좋아합니다. 요거 우리 집사람이 현무암 관통석을 한 점 했는데 관통이 시원하게 잘 뚫혔어요. 물론 뭐 현무암이라 딱히 석질이 안 좋아서 여기다 이제 화분에 올려놓고 이렇게 난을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임진강 탐색하기 좋네요. 날씨도 좋고 좋습니다. 오늘 요런 현무암 하나 주우러 왔습니다. 이게 현무암 강길인데 우측에 보면 이게 이제 현무암이 용암이 끓다가 거품, 기포 자국 이런 것들이 이제 식으면서 요렇게 굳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눈썹처럼 나오는 그런 현무암이 있습니다. 이 돌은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요런 거 오늘 좋은 거 있으면 한 점 하려고 합니다. 이 돌은 한번 보고 하나 찾으면 놔두고 가고 괜찮으면 get 하든지 하겠습니다. 이 돌도 괜찮긴 해요. 아, 돌이 좋은데 뒤가 너무 커서 못 들고 가겠네요. 들고 가긴 가겠는데 안 맞아, 비율이. 뒤가 가분수야. 돌은 참 잘생겼네요. 뭐 두드리는겨?
돌인데
어.
돌이 막혀가지고
어디 있어?
사막 생겼는데.
저 풀떼기 구멍이네.
응,
이거 뺀다고 쾅쾅쾅 한겨?
응.
<laughs> 관통이네.
그러니까 구멍 뚫리니까.
요렇게 봐야 돼, 요렇게. 에다 이거 실기 갖고 난 캐야 되겠다. 이렇게 매달아 갖고 철사로, 그지?
그래.
응? 그걸 요렇게 끼면 되겠네.
그거는 뭐야? 응? 구형? 당신은 오늘 계속 구형만 신경 쓰는데. 구형? 완전 고수돌로. 응. 아까 그 동그랗게 괜찮던데. 응. 청석을 한 점 했는데 이게 <laughs> 돌은 재밌네요. 재미만 있네. 막 이게 초가락 썰려도 그렇고. 에휴, 그냥 그래요. 임진강 주상절리가 이제 단풍으로 서서히 물들어가네요. 오늘 임진강 돌밭에서 하는 탐석 잘 하고 갑니다. 이제 돌밭을 찍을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